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는 제가 교통에 따른 우리 생활의 변화, 공간의 변화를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공간, 교통보다 훨씬 더 지금 중요시하는 것들이 있죠. 정보화죠. 제 수업 시간에도 늘 얘기했지만 우리 손에 스마트폰이 있어진 이후부터 뭐가 많이 들어왔다 그랬습니까? 은행이 들어왔다. 내 손에 크다 그랬죠. 또 뭐가 있을까요? 온갖 어플들로 우리 생활에 실제로 큰 도움을 줬을지 모른다. 자, 그럼 이런 수단의 발달이 결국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받았냐? 자, 봅시다. 택배죠. 일단 택배. 자, 여기 뭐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분야인데 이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우리 생활에 정보화로 인해서, 자, 아까 교통의 발달로 택배 아저씨가 더 빠른 시간에 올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그 택배 아저씨를 부를 수 있는 거, 상품을 신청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정보화다. 그럼 결국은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뭘 합니까? 홈쇼핑이라든가 인터넷 쇼핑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인터넷 쇼핑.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택배 시스템으로 연결이 된다. 택배로 연결된다. 이게 실생활의 가장 큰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 지금 가장 큰 변화되는 게 제가 얘기했죠. 배민이라고 하는 거, 배달의 민족. 그래서 음식을 자유자재로 시켜 먹을 수 있다. 이런 정보화 사회에 큰 변화가 있다. 이렇게 봐야겠지. 자, 그러면 자, 밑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러면서 큰 변화의 네 가지를 바라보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얘기할 것들은 생활의 편리성이다. 자, 가장 중요하죠. 안전성이나 에너지 절약인데 사실 지금도 사물 인터넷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선생님도 여러분들은 지금 전자기기를 구매는 잘 안 할 거야. 근데 써보기는 할 겁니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전자기기를 보면 스마트폰 앱과 연계됩니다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실제로 많이 이용하진 않는데 아직까지는 기술력이나 근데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뭐 집에서도 가스레인지가 켜져 있는 경우 전기 레인지죠. 요새는 전기 레인지를 스마트폰으로 끌 수 있는, 불이 나는 것들을 막을 수 있는 화재 경보 시스템이 있다. 다양한 형태의 근무 환경이라고 얘기했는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전자문서 처리보다는 사실 전에 선생님이 얘기를 했죠. 삼성이나 LG가 있을 때 대기업들이 왜 직접 경제, 왜 모여있냐라고 했을 때 그들의 기업들 간의 기밀 정보를 전자 시스템에 보안 없이 아무렇게나 왔다 갔다 할 수 없다. USB 담아가지고 할 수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사람과 사람의 귓속말, 암묵적 지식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보안이 지금보다 더 철저히 돼야지 원격 근무가 가능하지 않겠는가. 문제점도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보안의 문제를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자, 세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 셋째, 다양한 인간관계가 형성된다. 자, 맞아요. 이거는. 저희는 저 세대, 그러니까 선생님이 겪었던 세대는 아날로그 세대, 그리고 저보다 더 아버지, 저희 아버지 세대는 더 아날로그 세대. 저희는 중간 지점인데, 제가 선생님은 중간 지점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인터넷으로 하는 만남을 못 믿겠다는 얘기지. 좀 불안하다는 얘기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알고. 그러니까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모임을 더 즐겨 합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여러분들은 온라인 상에서만 만나고 오프라인으로 안 만난다는 얘기지. 선생님이 있을 때는, 선생님이 그 인터넷 처음 될 때 채팅을 할 때는 만나기 위해서 채팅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좀 다릅니다. 세대가. 그냥 온라인에서 만나서 친구, 온라인에서 계속 친구, 만나지 않아도 상관없는 세대가 됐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요새. 그래서 대부분 대면적인, 색깔이 바뀌었네요. 대면적인 접촉으로 인간관계를 맺었지만 이거는 대부분 저나 아버지 세대, 저희 아버지 세대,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할아버지 세대겠죠. 할아버지 세대는 이랬지만 지금은 가상 공간에서 정보를 교류하며 가치관을 공유하면서 관계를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인터넷으로만 친구해도 충분한 거야, 지금 여러분들의 세대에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습니다. 자, 넷째, 자, 제일 활성화되고 있는 게 정치 참여의 기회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얘기했었죠. 저번에 여러분들하고 말했던 청와대 국민청원. 국민청원에서 30만 명이 넘어가면 대통령이나 아니면 정부 각계층의 대답을 들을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여론 참여에 큰 입장을 할 수 있다. 자, 항상 정치적 입장으로 정치 전자민주주의를 저는 가급적이면 이거보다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들어볼 수는 없습니다, 대통령이. 하지만 이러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유일하다. 요새는 전화 가지고는 신빙성이 없다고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도 조금 더 크고 나면 올바른 가치관, 올바른 사회적 정의를 가지고 정치 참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일단 끊고 다음 시간에 다시 연결해서 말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교통통신의 발달과 정보에 따라서 장점이 많다라는 걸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과연 장점만 많을까요? 그런 게 있다면 사실 너무 반길 일이지만 항상 인생을 살거나 아니면 사회를 살아가다 보면 분명히 명암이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분명히 보여지고 드러나요. 사람들이 살아가기 때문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라는 걸 한번 배워봅시다. 자, 분명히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지만 결국 이런 거예요. 문제점을 파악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할 수 있다면 좋은 거겠죠. 그럼 제시할 수 있다는 거에서는 항상 어떤 겁니까? 이 영역은 일반 사회의 영역과 윤리의 영역이 같이 연결된다, 이렇게 봐야겠죠. 자, 그럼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바라보면 결국은 교통통신의 발달은 생활 공간이 확대되는 장점을 가져왔다. 지리적 영역의 확대를 가져온 거죠. 생활도 편리해졌어요. 근데 격차가 발생했다. 자, 우리나라 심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전체 지도에서 수도권이 차지하는 비중이 2천만 명이에요. 전체 국토 면적보다 훨씬 좁은 공간에 2천만 명이 살고 있다. 이런 뜻인 거죠. 여러분들이 소외감을 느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 경상도 내려오고 나니까 좋습니다. 저도 내려오고 나니까 훨씬 더 넓은 공간에 적은 사람이 살다 보니까 삶의 질적인 측면에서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즐거움이 있어요. 물론 거기서 어려움이 있어서 더 느끼는 거겠지만 여러분들은 좋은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제 생각에는. 그리고 생태환경의 파괴다. 자, 심각하죠. 생태환경의 파괴. 지금도 서울이나 수도권 쪽에서는 집이 없다, 주택 문제 해결해달라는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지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전두환 대통령이 있을 때 만들어 놓은 그린벨트를 전부 다 해제하고 있는 지금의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더 도시화되고 도시는 더 과밀화되고 도시는 더 환경 파괴가 심화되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지역 격차는 지역 경제에 영향을 준다. 맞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나라가 과거에 중앙정부에서 경제를 관리하던 시스템이 아니고 지금은 지방자치제도죠. 지방자치다 보니까 제가 늘 얘기하지만 각자 알아서 돈을 벌어가지고 써야 돼요. 그러면 도시에는 기업들이 많은데 그럼 기업들이 내는 세금을 내가 가져가는 거잖아. 그러면 수도권이나 과밀화되어 있는 기업이 많은 지역에서는 돈을 많이 가져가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현재 지금 고등학교에 위치한 남해라든가 사천은 지금 좀 나아지는데 사천도 전 지역이니까 이런 도시들은 상대적으로 어렵다. 옆에도 보면은 하동도 있고 구례도 있고 우리가 산청도 있고 이런 도시에 기업이 어디 있을까요? 없죠. 그러니까 그런 데서 남해는 보물섬이라고 지방자치에서 한 이유가 관광산업을 하는 관광도시로 자, 다시 관광도시로 내가 왜 이러지? 관광도시로 완전히 자리 잡은 거죠. 그래서 보물섬이라고 하는 이 자연, 천혜의 자연을 이용한 관광도시화 시킨다. 그래서 관광객을 이용한 세금이나 간접 소비세 이런 걸로 지역의 변화를 발생시킨다. 그래도 한계점이 있죠. 기업에서 발생시키는 세금에 논할 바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격차가 더 벌어진다라고 봐야겠죠. 더 벌어진다. 자, 그리고 자, 밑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위 사례처럼 결국은 교통이 발달돼서 접근성이 향상되면 이렇게 되는 성장 잠재력이 약화되거나 위축되는 지역은 지역 격차가 더 심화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를 위해서는 결국은 제도적이죠. 제도적이라는 얘기는 뭡니까? 일반 사회의 법과 제도의 개정이 필요하다. 아니면 교육이 필요하다. 이렇게 바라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생태환경 파괴에서 보면 생태환경은 자, 어떤 게 있을까 한번 볼까요? 옆으로 한번 넘겨볼까요? 생태환경은 자, 그림에서 보이네요. 고속도로 건설 과정 지금 너무 편리합니다. 사실 고속도로가 많아가지고. 근데 거꾸로 고속도로가 산을 파괴하고 있어요. 저도 자, 창원에서부터 남해까지 이렇게 운전을 해서 오는데 운전해서 오다 보면 와, 도로가 여기 또 뚫려? 아, 여기 또 뚫려? 아, 나는 편리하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지만 아, 저 산을 저렇게까지밖에 할 수 없었을까? 삼천포 대교에서 케이블카를 보면서 산을 너무 흉측하게 깎아놓은 거야. 케이블카가 지나가기 위해서. 저렇게까지밖에 할 수 없었을까? 자연을 보호하면서는 불가능했을까? 인간 중심적인 폐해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합니다. 둘 다를 공존해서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오염이 지금도 심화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제도적 방안을 마련하자. 이거는 결국은 또 일반 사회의 해결 방안을 찾아보자라는 얘기로 우리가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런 정도까지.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정보화로 인한 해결 방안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